예, 어, 오늘 본문 말씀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다 누군가의 아들이고 누군가의 딸일 겁니다. 어, 부모 없는 자녀가 있을까요? 어, 우리는 모두 각자 각자에게 부모님들이 계실 겁니다. 물론 이제는 돌아가셔서 안 계신 분들도 계시긴 하겠지만 어, 우리는 그분들을 기억할 겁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의미에서 본다면 여기 계신 몇몇 분들을 제외하고 나면 우리는 누군가의 아버지일 거고 누군가의 어머니이기도 할 겁니다. 또는 뭐 할머니, 할아버지이기도 할 겁니다. 어, 그렇듯 어, 우리가 누군가의 부모 또 누군가의 자녀라고 이야기한다면 과연 부모로서 또는 자녀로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 것이 과연 우리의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일 것이며 또 우리 자녀들에게 어떤 삶을 부모로서 기대하는 것이 옳겠느냐 하는 것들을 오늘 성경 말씀을 중심으로 좀 사-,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에 등장하는 이 사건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어, 일명 탕자의 비유라고 이야기하는 사건이기도 하고요. 또 다른 표현으로 하면 이 작은 아들에, 어, 관한 사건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어, 그 중에 여러분 우리가 그 탕자의 비유 사건 아주 간략하게 앞부분들을 좀 정리하고 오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작은 아들이 아버지를 조릅니다. 그리고 아버지로부터 유산을 타내기를 원하죠. 아버지 어차피 제 거예요. 저 줄 거잖아요. 언젠가 줄 거 빨리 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작은 아들은 그 유산을 받게 됩니다. 어, 이 유산을 받은 아들은 어떻게 해요? 아버지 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멀리 떠나서, 어, 잘 먹고 잘 살았어야 되는데, 어, 이게 행복하게 살았더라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어떻게 돼요? 그걸 다 탕진하죠. 예, 그 돈을 다 까먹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아, 내가 이제 죽게 생겼다 라는 생각이 들 때쯤 그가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게 이제 이십 절 보시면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라고 이십 절에 시작을 합니다. 자, 이십 절의 말씀을 우리가 <coughs> 보기 전에 그 전의 내용들을 여러분, 어, 행간 또는 상상의 나래들을 좀 펴보고 본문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먼저 이 탕자의 둘째 아들의 아버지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잠깐 이 상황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작은 아들이 와가지고 어느 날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하는 겁니다. 엄마, 아빠, 어차피 죽으시면 다 저한테 재산 물려줄 거잖아요. 그러니 그거 미리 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 드실까요?
아, 저 우리 성도님께서 이렇게 <laughs> 고개를 가로저으시는데 <laughs> 절대 못 줘, 뭐 이런 의미 아닐까요? 예? 예. 그런, 그런, 뭐 그런 대답도 사실은 틀린 말은 아닐 겁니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절대 못 줘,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예. 이 아버지는 알았을 겁니다. 예. 적어도 둘째 아들이 어떤 아들인지를 아마 잘 알지 않았을까요? 어, 그러니 아버지가 아들에게 어 그래 알았어 내가 줄게 라고 단박에 주지 않고 뜸을 들이는 거죠. 안 돼, 안 돼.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은 계속 조르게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아버지는 결국은 어떻게 해요? 줘요. 그럼 이제 우리는 이해가 안 되죠. 아니, 둘째 아들이 이 돈을 가져가면 어떻게 할 것이라는 걸 이 아버지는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네, 너무나도 잘 알았을 겁니다. 내가 재산을 떼어주면 이 아들은 그걸 갖고 어떻게 해요? 아, 그 표현이 조금 너무 직설적이어서요. <laughs> 예, 그 제가 빌어 쓰겠습니다. 도망갈 거라는 걸. <laughs> 이미 아버지는 알았을 거예요. 내가 이 돈 주면 이 아들은 이거 가지고 도망갈 거라는 걸 알았어요. 그런데 그러면 알았는데 왜 줬죠? 그걸 알았다고 하면 주면 될까요? 아니면 주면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런데 왜 아버지는 줬죠? <laughs> 예, 이 아버지는 그걸 다 알았어요. 이 아들이 어떤 아들인지도 알고 이 돈 주면 이 아들이 어떻게 할지도 너무나 잘 알았어요. 그런데 예를 들은 겁니다. 여러분, 상상의 나래를 조금 더 펴보시죠. 만약에 이 아버지가 아들에게 유산을 안 떼어줬어요. 돈을 안 줬어요. 언제까지요? <laughs> 너무 극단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야기가 죽을 때까지 안 주셨답니다. <laughs> 자, 가보죠. 자, 죽을 때까지 안 줬어요. 그러면 아버지가 죽고 나면 이 아들은 그 유산을 물려받을까요? 아니면 못 물려받을까요? 물려받겠지요? 그러면 잘 아시는 대로 그 아들은 아버지가 죽고 나온, 죽고 난 다음에 유산을 물려받았어요. 그럼 이 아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 그 돈을 잘 사용해가지고 막 몇 배를 <laughs> 남기고 부자가 되고 잘 먹고 잘 살았을까요? 아니요. 우리가 상상하는 대로 아마 그 아들은 그때에도 그 돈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네, 다 탕진했을 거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아버지의 입장에서 이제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내가 이 아들에게 이 유산을 주지 않고 죽을 때까지 갖고 있었어요. 그리고 내가 죽으면 어차피 이 돈을 아들이 나는 가져갈 건데 그때 가져가서 아들이 다 탕진하고 돌아오는 게 더 낫겠냐? 아니면 내가 지금 아직 살아있을 때, 두 눈 시퍼렇게 뜨고 살아있을 때 이 돈을 물려줘서 이 아들이 다 탕진하고 돌아오는 게 낫겠냐? 어느 게 나을까요?
언제, 언제요? <laughs> 죽은 다음에요? 살아있을 때요? 예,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아들이 주지, 아들에게 그 돈을 주지 않았을까요? 이미 이 아버지는 아들이 어떤지 다 알고 있기에, 그래, 내가 죽은 다음에 네가 그 일들을 다 경험하고 돌아오는 것보다 내가 살아있을 때 이 아들이 그 돈을 까먹고 돌아오는 게 훨씬 이 아들에게 좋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아버지에게 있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아버지는 그 유산을 떼어서 준 겁니다. 자, 중요한 건, 중요한 건, 이 아버지에게 있어서 중요한 건 돈입니까? 아니면 돈이 아닌 아들입니까? 돈인가요? 아들인가요? 예, 아들입니다. 돈을 잃어버리고 안 잃어버리고 다 탕진하고 안 탕진하고는 적어도 아버지에겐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아들입니다. 아들. 그래서 이 아버지는 그 재산을 떼어주기로, 물려주기로 한 겁니다. 그리고 그 아들은 그 아버지가 개, 이야기, 알고 있는 대로, 다 머릿속에 계획하고 있는 대로 그 돈을 받고 어떻게 해요? 아버지 곁을 떠납니다. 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예? 그리고 가는 거예요. 예? 그리고 가서 그 돈을 다 까먹고 돌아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중요한 부분, 이십 절에 넘어와서 그 아들이 다 탕진하고 이제 정말 기댈 곳이 아무데도 없어서 돼지의 주업 열매를 먹고 그러면서 더 이상 못 버티겠다, 못 견디겠다, 내가 아버지에게로 돌아가야 되겠다 라고 각오합니다. 결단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십 절 다시 한번 읽으실까요? 이십 절 시작. 아멘. 여기서 보시면 아직도 거리가 먼데 라고 하는 표현을 조금 이 번역을 원문에 가깝게 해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그가 아직 멀리서 머뭇거리고 있는 동안에 라는 뜻입니다. 가기로 결정하고 길을 나서서 이제 요 앞에 언덕 밑에 내려가면 어우, 집이 보여요. 아버지가 계신 곳이 보여요. 그런데 감에도 불구하고 거의 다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들은 뭐 하고 있어요? 예, 머뭇머뭇하는 겁니다. 아버지에게, 우리 같으면 그러죠. 당장에 뛰어갔어야죠. 그런데 가기를 주저주저 머뭇머뭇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다 알 수 있죠. 왜 아들이 머뭇거릴까요?
<laughs> 잘 아시죠? 아들이 왜 머뭇거리냐면, 그럼요, 권사님, 지은 죄가 있는 거예요. 지은 죄가 있으니 아버지에게 그렇게 막 기쁘게 달려가지 못하는 거예요. 잘못한 게 있는 거죠. 그런 아들을 바라보며 이십 절 중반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버지가 그를 어떻게 해요? 봤어요. 저기서 머뭇머뭇하고 오지 못하는 그 아들을 두 눈으로 본 거예요. 보고 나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측은히 여긴다는 표현 아시죠? 예? 불쌍히 여긴 거예요. 그냥 우리는 여러분 본문의 내용을 아시니까 누가 봐도 이 작은 아들은 불쌍해 보였을 거예요. 돼지우리에서 생활했으니 꼴이 어땠겠어요? <laughs> 그렇죠. 그지꼴. 어, 표현이 오늘 아주 그냥 직설적이어서 좋습니다. <laughs> 그지꼴이었을 거예요. 그러니 보니 아이고 당연히 불쌍해 보였을 거예요. 예, 아버지가 그 아들을 바라보며 측은히 여겨 그 다음에 뭐 했다고요? 달려갔어요. 여러분, 우리가 쓰는 표현에 그런 말 있잖아요. 어, 우리 쓰는 표현에 아버지가 달려가는데 무슨 발로요? 버선발로 달려가지 않았을까? 여러분, 이건 좀 이렇게 예를 조금 드는 겁니다. 그 정도로 아버지는 아들을 보는 것이 뭐였어요? 아, 너무 기뻤어요. 너무 기뻤어요. 예, 그 아들을 보고 달려갈 정도로 그, 죄송합니다. 그 짓고를 하고 온 그 아들을 봤는데도 너무 기쁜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아들을 가서 달려가서 그 아들을 만나가지고 어떻게 했다고요? 이십 절에 목을 안았어요. 그 이야기는 결국 뭐예요? 아들을 안아줬어요. 예? 여러분, 그냥 생각해보면 이 둘째 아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우리 그런 표현 쓰잖아요. 만감이 교차한다고. 예, 그럼요. 자기 죄의식도 해야 되는데 그건 좀 이따가 보죠, 권사님. <laughs> 자, 그렇게 이 둘째 아들은 정말 만감이 교차했을 거예요. 왜? 머뭇머뭇했다는 이야기는 자기가 얼마나 잘못했는지를 알고 있는 거고, 그런데 아버지가 저기부터 막 달려와가지고 아들을 그냥 측은한 눈빛으로 바라보면서 아, 그 아들을 꽉 끌어안아주면 아, 이 아들은 막 그냥 그 있잖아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유유 <laughs> 이렇게 하잖아요. 예? 눈물샘이 그냥 확 터져가지고 그냥 어, 아버지를 얼싸안고 기쁨의 눈물 또는 감사의 눈물을 흘리지 않았을까요? 예? 그러면서 이십 절 후반절에 목을 안고 어떻게 했다고요? 입을 맞췄어요.
끌어안고 그냥 입에 뚝, 얼마나 이게 얼마나, 즉 우리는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지금 이 둘째 아들을 향한 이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했는지를 우리는 너무 잘 알 수 있죠. 다시 정리하면 이 아버지에게 있어서 이 아들이 탕진하고 온 또는 다 까먹고 돌아온 돈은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그가 얼마나 좋은 것들을, 얼마나 뭐 많은 것들을 누렸는지, 예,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아버지는 막 저 아들을, 머뭇머뭇하는 아들을 바라보고 막 달려가서 그 아들을 지그한 눈으로 바라보며 그 아들을 탁 끌어안고 그 아들에게 그냥 뽀뽀를 팍 하고 막 이런 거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이 부모의 마음이 기쁘고 감사하고 절절한지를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러면 이 상황만 쫙 놓고 보면 그런 겁니다. 이 아버지가 이렇게 기뻐할 수 있고 이렇게 측은한 마음으로 아들을 바라보고 하는 이 모든 일들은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아들이 자수성가했어요. 나가서 잘 됐어요. 어, 막 사업체가 막, 막 번성하고요. 막 돈도 많이 벌고요. 고향의 아버지한테 돈도 막 용돈도 많이 보내주고요. 올 때 양손을 어떻게 했어요? 무겁게 해가지고 막 선물 보따리를 주렁주렁주렁 달고 온 그 아들을 보니 기뻤다. 성경은 절대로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즉, 이 아버지에게 있어서 이 아들이 얼마나 성공했는지, 얼마나 잘 살았는지, 얼마나 좋은 직장에 좋은 회사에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차를 타고 오고 명예가 높아지고 권력이 높아졌는지, 여러분 그런 것들은 이 아버지에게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저 같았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딱 아들을 만나면 한마디 했어야죠. 뭐라고 해야 돼요? 거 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여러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거라도 한마디 했어야 되잖아요. 예? 네가 아버지를 버리고 네 마음대로 살겠다고 그렇게 달려 쫓아 아, 튀어나가더니 그 짓꼴 하고 돌아와, 아주 잘 됐다, 뭐 이렇게라도 한마디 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런 말을 일체하지 않아요. 얼마나 잘 됐는지, 얼마나 잘못됐는지 그런 것들을 물어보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이 아들에게 이 그렇게 끌어안고 그 뽀뽀하고 있는 그 와중에 아들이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주실까요? 이십일 절 시작. 아멘. 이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아버지한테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아버지, 제가 이런 죄를 지었어요 라고 죄를 고백하고 있는 거죠. 예, 자, 잠깐 또 다시 상상을 해보죠. 여러분들이 아버지예요. 하, 저기서 아들이 뛰어 막 보였어요. 막 뛰어서 끌어안았어요. 얼싸안고 뽀뽀하는데 아들이 뭐라 그래요?
아버지, 자, 다시 보면 이십일 절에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뭘 지었다고요? 죄를 지었다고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돼요? 들었어요. 아들이 지금 죄를 고백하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한마디는 해줘야죠. 예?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예, 내가 괜찮아. 야, 그 돈 없어도 살 수 있어. <laughs> 뭐 여러분 이런 말이라도 한마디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 너 잘못한 거 알지? 그래, 알았으면 됐어. 뭐 이런 거 한마디 해줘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아버지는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정말 어떻게 보면 생뚱맞은데 이십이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겨라 라고 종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상상하죠. 아, 아들이 죄를 고백했는데 아버지가 죄를, 그 고백을 잘 못 들었나 보다. 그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잖아요. 잘 못 들었나 봐. 이렇게 상상할 수 있는데 오늘 본문의 상황만 놓고 보더라도 그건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미 아버지는 아들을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이렇게 안고 있잖아요. 그리고 뽀뽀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아들이 이야기해요? 그럼 아들하고 지금 떨어진 거리가 얼마나 되겠어요? 에휴, 그럼요. 안고 있는데요, 뭘. <laughs> 예, 이건 못 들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아, 그러면 아버지가 들었는데도 아무 말도 안 해요? 이거 왜 그런 거죠? 왜 아들이 지금 자기 죄를 고백하고 있는데 아버지는 아무 말씀, 아무 대꾸도 하지 않을까요? 예, 그 이야기인 즉슨 바꾸어 표현하면 뭐예요? 아버지는 이미 아들의 죄를 다 용서했어요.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아버지에게 있어서 아들이 돈을 다 탕진하고 돌아온 것, 또는 나가서 어, 아버지를 떠난 것, 그 모든 것들, 뭐 진짜 그 집걸로 돌아온 것들 다 괜찮아요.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아들이 이미 고백하기 전에 이미 아버지는 그 죄를 다 용서해 주시겠다고 마음을 먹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아들이 아버지 잘못했어요. 제 죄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할 때에 나는 다 했다. 나는 이미 나는 다 끝났다 벌써. 난 그거 기억하지도 않는다 라고 이 아버지는 이미 마음 먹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에게 책 한 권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유월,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 보신 적 계십니까?
이 책을 보신 분들은 저 위에 등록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아실 것 같습니다. 이 책을 쓰신 분이 우리 돌아가신 옥한흠 목사님이 쓴 책입니다. 어, 그 첫 번째 단원, 어, 이 제목이 이제 유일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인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챕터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하나 등장합니다. 어, 화면에 이거 글 띄워줄 수 있죠? 예. 에, 이 내용에 보면 이런 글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탕자가 또 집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서 집을 떠났습니다. 아버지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반대하셨지만 탕자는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돈을 벌어 귀한 선물을 사드리려고 집을 떠난 것입니다. 다시 떠난 탕자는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탕자는 아버지가 보고 싶었지만 꾹 참고 부지런히 돈을 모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해서 말입니다. 오 년 후 탕자는 성공했고 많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드릴 좋은 선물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탕자가 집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는 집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바로 한 달 전 아버지는 병으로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죽음 앞에서 탕자의 마음은 너무 아팠습니다. 그리고 그를 더욱더 가슴 아프게 한 것은 아버지의 유서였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나에게는 아무것도 필요 없단다. 정말로 내게 필요한 것은 바로 너와 함께 있는 것이었단다. 내가 정말 보고 싶구나. 밑에 이런 글귀가 등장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잘 아는 것이 아버지를 기쁘게 할 수 있는 시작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일 절 다시 보시면 이렇게 시작, 다시 한번 읽어주실까요? 이십일 절 시작. 아멘. 이 죄를 고백하는 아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아버지는 그를 꽉 안아주고요, 그에게 좋은 것들을 베풀어 줍니다. 이 아버지의 마음은요, 아들이 얼마나 좋은 것들을 갖고 왔는지, 아들이 얼마나 자수성가하고 돈을 많이 벌어서 좋은 직장에 또는 좋은 사업체를 또는 명예와 권력이 높아져서 아버지에게 좋은 선물들을 주고 그렇게 했는지를 아버지는 따지지 않고 묻지도 않습니다. 이 아버지가 바랬던 건 그 아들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주는 것이었어요. 그 아들이 아버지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깨달았으면 좋겠었던 거예요. 그리고 바라는 것이 있다면 아버지가 하는 이야기를 아들이 들어줬으면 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 뿐입니다. 그래서 나, 이 둘째 아들에게 이 유산을 띄워주면 얘는 분명 이거 가지고 다 나아가서 마음대로 탕진하고 돌아올 걸 너무나도 잘 알았기에 안 돼, 안 돼, 안 돼라고 이야기했던 거고, 그렇게 한다고 이 아들이 그 말을 듣지 않을 것을 너무나 잘 알았기에 그래? 그럼 띄워줄게 라고 했던 것이고, 그 아들이 나가서 그 가산을 다 탕진하고 돌아왔을 때 다시 기쁘게 맞이할 수 있었던 건 이 아들이 정말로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했다고 하는 걸 이 아버지가 깨달았다는 거죠. 그래서 아들이 아버지한테 와가지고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가 죄를 지었어요 라고 고백할 때, 그래, 나는 이미 그것들을 다 용서해 주었다 라고 아버지는 그 마음으로 이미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마음이 아들에게 전해지길 바랬던 거예요. 그래서 버선발로 달려가서 뛰어가서 아들을 얼싸 끌어안고 그 아들의 입을 맞추고 그 아들에게 좋은 것 베풀어 주시는 그 아버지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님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누군가의 자녀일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부모님, 우리 어머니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엄마 아빠 아니어도 저는 잘 먹고 잘 살 수 있고요, 저는 돈 많이 벌 수 있고요, 자수성가 해가지고요, 제가 어머니 아빠한테 좋은 거 드릴게요, 뭐 집도 사드리고요, 차도 사드리고요, 필요한 거 다 말씀해요. 그게 정말 우리 부모님들이 원하는 모습일까요? 아닐지 모릅니다. 우리가 우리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요, 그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하고요, 그 부모님을 가까이서 그 부모님을 편하게 하는 것, 그래서 그 부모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런 자녀들 되는 것이 오히려 더 우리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들 아닐까요? 그렇다면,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고백한다고 한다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인정받는 거요? 많은 능력을 나타내는 거요? 우리가 돈 많이 벌고요, 우리가 회사에서 또 직장에서 또는 우리 사업장에서 물질을 많이 버는 거요? 내 명예가 막 높아지는 거요? 그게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일까요? 아닐 겁니다. 오늘 탕자에게 바라는 이 아버지의 마음처럼 그런 마음 아닐까요? 아들아, 네가 정말 이 애비의 마음을 좀 이해했으면 좋겠다. 네가 정말 이 애비의 마음을 좀 이해하고 내 말을 들었으면 좋겠다. 그리하여 아버지의 뜻을 이해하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것, 그 말씀을 잘 듣는 것, 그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탁하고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아닐까요? 여러분, 그렇게 본다면, 그렇게 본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녀가 사실은 부모님의 그 마음을 몰라주는 것만큼 부모님을 서운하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정말 좋은 것들을 주고 싶은 마음은 한결같을 겁니다. 그런데 자녀는 부모가 그렇게 좋은 것 주고 싶어 하지만 아 됐어, 몰라, 내 맘대로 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면 그게 그렇게 서운하죠. 하나님 아버지도 그러지 않으실까요? 아들아, 내 딸아, 너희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도 아니요, 아우, 저는 이렇게 살고 싶어요. 저는 제 마음대로 살고 싶어요. 저는 제, 제 뜻대로 살고 싶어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 거예요 라고 말하면 그것만큼 부모의 마음을 서운하게 하지 않는 것이 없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는 마음이 어떠할지 여러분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육신의 어머니, 아버지, 부모님을 그 말씀을 청종하고 순종함으로 육신의 부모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그리하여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주님의 아들, 딸들 될 수 있기를, 우리의 사랑교회의 모든 권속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